제대로 된 개념 학습은 어떤 것일까요? 뇌를 활성화해서 스스로 뇌를 움직이게 하는 학습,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학 학습에 대한 최근의 연구에 의하면 두뇌 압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두뇌 압축이란 어떤 것일까요? 어, 수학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필즈상 수상자인 윌리엄 서스턴이 두뇌 압축이라는 것을 이야기했어요. 수학 학습을 할 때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떤 것을 처음 배울 때 뇌는 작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게 바로 뇌가 활성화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수를 처음 배울 때 수와 숫자를 연관시켜서 일, 이, 삼, 사를 배워갑니다. 이렇게 숫자가 점점 많아지면서 아이의 뇌는 더 스트레스가 많아지고 그것은 더욱더 활성화됩니다. 그런데 칠, 팔까지 넘어가면 아이들은 수가 점점 더 많아질수록 더 많은 것을 외워야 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스트레스를 느낍니다. 그런데 구가 나오고 그 다음 수로는 자기가 익히 알고 있던 일과 영으로 표현이 됩니다. 아이들은 그때 강한 호기심을 느끼고 뇌는 더 활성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일, 십이가 되면 아, 여기엔 뭔가 원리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원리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십구 다음 이십이 나오면서 아, 뭔가 앞에 있는 숫자와 뒤에 있는 숫자는 의미가 다르다라는 걸 깨닫게 되고 여기서 십진수의 원리를 깨닫는 순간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 순간 뇌는 그동안에 활성화됐던 속에서 자기가 탐구하던 것을 순간적으로 카드 하나, 한 장에 딱 압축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유레카의 순간, 그 개념이나 원리를 깨닫는 순간 카드 한 장에 딱 압축이 되고 뇌는 깨끗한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더 상위 개념인 덧셈을 배울 때 아이가 십이 더하기 십삼 이런 것은 그냥 십의 자리대로 일의 자리대로 더하면 되는데 십오 더하기 십칠이 나왔을 때 아이들은 또 당황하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뇌가 다시 활성화되는 거죠. 그런데 그 순간 예전에 십진수를 저장했던 카드가 번쩍 떠오르고 그 원리가 적용이 돼서 오 더하기 칠은 네, 십이 넘어가는 수이므로 십이가 되고 그 십은 십의 자릿수에 더해진다라는 원리를 다시 깨닫게 됩니다. 그 순간 활성화됐던 뇌가 다시 카드에 딱 압축이 되고 뇌는 깨끗한 상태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두뇌 압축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원리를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앞서 알게 된 원리를 가져다가 사용하도록 해야 되는데, 이 가져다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두뇌 압축이 일어나야 그 다음에 이것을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위 개념이 형성될 때도 그 앞에 하위 개념에 대한 두뇌 압축이 활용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두뇌 압축은 아이가 뇌가 활성화된 상태, 즉 활동을 통하여 뇌가 활성화되는 과정, 즉 개념을 형성할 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떤 규칙이나 방법, 풀이 과정 같은 것은 압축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초등 고학년 개념을 배울 때도 개념이 텍스트나 또는 그냥 설명으로 제시되면 뇌가 활성화되지 않고 구경만 하기 때문에 이때는 두뇌 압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아이가 뇌가 활성화되는 발문을 듣고 그 발문을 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뇌를 움직이는 활동을 해야만 활성화와 압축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개념을 설명하는 것을 듣는다고 해서 아이들이 개념을 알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개념을 스스로 경험하고 찾아내야 합니다.